야, 너 주변 좀 살펴봐.
알겠습니다.
이석규, 이씨.
팀장님, 안에 좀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놈 이거 지가 죽인 타깃들 사진 전부 수집해놓은 것 같은데요.
차에 브이에스엘 있어?
죽이시게요?
있냐고 묻잖아.
너 뭐야, 이 새끼야?
가만히 있어.
뭐하는 거야, 이 새끼야, 너.
어디냐, 지금? 뒤져봐.
핸드폰, 지갑 아무것도 없습니다.
동영상 내놔.
당장 공수처에서 꺼져. 그 동영상 인터넷에 퍼져서 유명인사 되기 전에.
최연수가 그 자리에서 꺼지면 나도 다 꺼져줄게.
그렇다고 국정에서 널 다시 받아줄 것 같아? 너 같은 살인자를? 응?
넌 말이 많은 게 항상 문제야, 이씨.
아.